달성 미션! 하나. 오, 씨.
이게 뭐야? 밥이야?
바, 그 음식 아까 기억나죠?
음식? 네.
음식 카드 두 장. 우리가 그 배고픈 카드로 안 쓰고 여기다 깔아 넣으면 되는 거예요. 어, 철 또 나왔고. 다섯. 집 두 개.
집?
나무 하나, 철 하나. 이번에 좀 철을 많이 모으는 철, 집, 음식. 얘는 아까랑 좀 다르게 약간 바다 그려져 있는 특수 아이템, 특수 풍경 카드였잖아요.
네.
얘는 또 이 중에 또, 또 요거 그림이 따로 있어요.
알겠습니다.
걔를 안에다 깔아야 돼.
네네.
그래서 아마 안 깔리면 얘를 버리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네. 집이 너무 안 나오는데, 집. 두 개가 나올라나?
먼저 나오는 걸로 하시죠.
이것도 섞어야 돼요.
그냥 걔도 섞어야 되고, 음, 맞아, 이것도 섞어야 되고. 아, 두 명이서 할 때 목카드 일곱 장을 빼니까 너무 간당간당하지 않아요, 우리? 근데 룰이 그게 맞아.
그니까요. 그래요?
룰이 둘이 할 땐 진짜 일곱 장을 빼요. 일 인이 할 땐 여덟 장을 빼고, 삼 인이 할 때 여섯 장을 빼고, 사 인이 할 땐 다섯 장을 빼요.
음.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안 쓰는 거고요. 하나, 둘, 셋, 넷, 음, 네 장이고, 얘를 섞어서 또 첫 다섯 장 중 첫 번째로 <laughs> 나오면 안 될 텐데.
아, 안 돼요, 안 돼요.
오케이. 풍경카드 다섯 장. 하나. 이 섞은 거예요? 아씨, 한 번 다시 섞어.
네. 네. 이게 무기를 초반에 빨리 빼야겠네. 아까 약간 무기를 괜히 남겨놔가지고 카드를 덜 봤던 것 같아요.
이번에는 무기 그냥 빨리빨리 다 써버려도 돼요.
네.
왜냐면 무기에 관한 그 미션이 없기 때문에
그러니까 쓰는 게 아니고 그냥 버려버리는 거죠.
다 써서 버려버리는 거? 아, 아, 아.
그러니까 그냥 풍경을 버리는 무기, 무기가 나오면은 그냥 버려가지고 빨리빨리 덱 순환을 시키는 게 좋은 것 같은데.
맞아요. 괜히 시간 낭비를 무기에 할 필요가 없을 것 같아.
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처음에 한 장 깔리고. 이번에 먼저 할래요?
네.
네 장으로 이거. 그러면은 몬스터 한 장 깔리고, 아, 바로 폭주야. 그리고 검을 써서 얘 잡겠습니다. 잡고 한 빡빡하게 해볼게요. 두 장 내고 이거 바로 버려서 세 개짜리 사오겠습니다. 조명 응 필요 없고 밤카드로 한 장 까겠습니다. 아, 조명 왜 이렇게 많이 나오지?
제 차례네.
이번에는 깨보시죠.
아, 이거 깔아주지도 않았고, 몹도 안 잡고.
근데 이게 빡빡, 빡빡하게 해야 될 것 같아요. 빡빡하게.
허허.
이게 괜히 배려하다가 못 깰 것 같아요. 네 개 해야 돼요, 네 개. 아, 네 개 됐구나.
네 개.
오, 좋습니다.
어, 철.
철.
철 일단 하나.
네.
그리고, 아, 집이나 에메- 에메랄드 이따가 얻으면은 요거 하면 되니까 얘는 냅둬야 되겠다. 그쵸?
아, 벌, 아, 음식을 해야 되는구나.
어, 어.
오케이, 오케이.
이따 이거 남겨놓고.
네.
얘는 지금 어떻게 할 수가 없다. 몹 한 마리 잡, 깔아드려요?
네. 깔아주셔야 돼. 아, 이걸로 할까? 안 깔아도 돼요.
일단 그거 하고, 이따가 깔아주셔야 돼요, 그럼.
네. 네, 네, 알겠습니다.
몹 잡을게요.
네.
몹 잡았고, 이걸로, 오케이.
네.
폭주 안 했어. 잡아서. 거미.
그러면은 네 장으로 이거 사겠습니다.
응, 그거 하고,
또 고민해. 그러면은 이거를 버리고 한 장 내서
음,
다섯, 다섯 개니까 두 개 잡겠습니다.
두 개 더 잡고,
그리고 한 장 내서 깔겠습니다. 오, 삼삼삼삼 좋은데요? 그리고 밤이니까 한 장 버리겠습니다. 딱 두 장씩 먹으면 되겠는데요?
그럴까요?
네.
삼, 삼, 어, 나무. 어, 일단 요거 하나 완성이다.
오, 좋은데요? 네.
그리고 이걸 내야 되는데 이거 바로 쓸게요.
네.
깔리지 않습니다.
네.
어, 내수.
아, 애매한데?
아, 이거 몹 카드가 나올 수도 있어. 있는 부분이에요.
네.
이걸 어느 게 몹 카드가 안 나올까?
이거. 이거 뭐야? 집이네?
오! 오!
오, 집 하나.
오, 집 하나.
근데 제가 깔아드려야 되잖아요.
네. 그럼 일단 하나만 좀
이거를 하나 내서 잡겠습니다.
잡고,
잡고, 깔고.
말고, 얘 남겨놔요?
네.
아, 다 이런 애들이 나오네.
사짜리를 과감하게 버릴까요?
왜요?
두 장 못 먹으니까. 이게 덱순환을 빨리 해가지고.
어. 근데 제 기억에 네 개짜리에 음식이 좀 많지 않았나.
네. 아, 그래요? 그러면은 알겠습니다.
뭐 어쨌든 그래가지고 아직 손에 남아있잖아요. 하나.
하나.
하나 어떻게 못해요?
집을 넣을까요?
어, 일단 넣어요.
끝. 밤 카드 하고.
깔리고,
네.
음, 어느 걸 사는 게 맞는 걸까?
삼, 삼, 아니, 삼, 삼.
덱, 몬스터 잡지 말고 그냥 삼, 삼 다 해요?
네.
오케이. 삼,
오, 집.
오케이. 삼? 어, 필요 없는데?
오, 왜 또 집이야? 이걸로, 이걸로 집 사면 되겠다.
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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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그리고 하나로, 뭐, 아, 끝. 아, 이거 빨리 지- 넣어야 되는데? 왜 못 넣었지?
그러면은
아, 삼, 삼 사느라 못 넣었구나. 음,
일단, 하하. 하나 사볼게요. 네 개로.
음, 에메랄드다.
그럼 몹이 하나 깔리고. 깔리고, 무기 써서 이거 잡을게요.
음. 에메랄드 지금 딱히 필요,
이거 빨리, 빨리 사버릴까요?
빨리, 아, 얘는 필요 없어요. 얘는 가구.
얘 필요 없고.
왜냐면 집 두 개가 지금 이미 모였기 때문에, 음, 이거 음식을 사시는 게.
네. 아, 일단 제 생각에는 에메랄드 아껴, 아껴놓고 어차피 집을 이거 사시면 되니까.
이걸 뭐, 왜, 음,
그러면은 한 장이랑 이거 버려서 얘를 잡을게요.
음,
잡고 깔게요.
음, 깔아요, 깔아요.
집 필요 없으니까 버리고 하나, 둘, 셋, 넷. 밤 카드, 몬스터 깔고.
음. 이번엔 좀 집어 넣을게요. 몬스터도 잡아야 되니까.
네.
아,
이거부터 사시죠.
하나 내서 집 하나 내고
네.
이걸 사옵니다. 좋아. 근데 세 개를 못 쓰잖아. 어차피 저기다 깔아야 되잖아.
그렇죠.
이런. 그리고 두 개짜리 한번 사볼까요?
뭐,
이걸 얼마 주고 샀지? 이거 네 개 주고 샀는데, 철.
몇 장 남았어요? 배고픔.
다섯 장.
그럼 뭐 이걸 사든가 두 개, 두 개 사든가 뭐 좋을 대로 하시죠.
하나 더 사볼게요. 이거 살게요. 뭐 필요 없어. 그만 살까? 깔아줄까요?
하나 더 사도 되지 않아요?
네? 하나 더 사고 이거 안에 넣어야 돼요. 그럼 못 깔아줘.
안 깔아도 돼요? 예, 사요, 사요, 사요.
필요가 없을 것 같아서.
아, 또 나무야? 아,
그러면 못 깔아드려요. 이제 저거 처치하시고 하나로 집어 넣을게요.
네, 네,
요거 하나랑 철 하나
네.
넣어서 요거 깔리고,
이걸 잡으시죠. 하나 더 넣을 거니까.
음. 일단 이거 먼저 잡을게요.
아, 이거 두 개 잡아요, 두 개.
아, 그 두 개 잡으라고요?
네.
오케이. 잡고,
집도 넣고,
어, 집 넣고, 집 어디다 넣죠? 어, 집 넣고 요것도 완성이 돼서 되고,
여기, 여기. 음식도 넣을까요?
넣는, 넣는 김에 넣어야, 넣어야죠.
네네네.
좀 아껴둬서 혹시 또 이번에 음식 나오면 좀 싼 음식으로 넣고 좀 빼놓을까요?
그러시죠.
음, 오케이. 그러면 마지막으로 요거 내서 한 장 깔리고 종료됩니다.
네, 네.
이번엔 이길 테야.
그러면은 네 장.
으로
뭐 살까요?
얘는 혹시 이거 나올 우- 위험이 있으니까 몹카드가
이거
어, 걔로 가는 게 낫지 않을까요? 뭐예요?
방어구.
아, 몹으로 갈 걸 그랬나?
그럼 두 장에서 이거 잡고
응, 응, 잡고,
이거를 버려서 깔게요.
응, 버려서 깔, 깔고.
깔면서 버릴 수 있어요?
네. 버, 버려놓고, 아, 깔면서 버리는 건 안 돼요.
이거 필요 없어요.
일단 치워놓고 다섯 장을 깔아야 돼요.
아, 그래요?
아, 한 장짜리가 너무 많이 나왔네. 끝났나요? 그리고 봉, 이거 써서 안 깔리게 하나요? 저거? 바로, 쓰- 바로 쓰시죠.
그러시죠.
예.
바로 쓰시죠.
갑니다. 어떤 걸 사, 세 개짜리 사볼까요? 네 개짜리 살까?
아니, 석궁, 석궁 사고 세 개짜리, 네 개짜리? 모르겠어요. 네 개짜리 음식이 나오지 않을까요?
아, 나무로 요거 사자고요?
네.
왜 석궁 사서 뭐, 뭐, 이거 잡게요?
두 마리 잡을 수 있으니까. 아, 어차피 나무 많, 많잖아요.
아니, 저희 지금 이거 잡을 때가 아니라 빨리 이거 채워야 된다니까요. 아까도 이거 잡으려다가.
잡는 게 좋은 것 같은데?
그럼 이거 하나 사고 요거 하나 살까요?
이거 사고, 이거, 이거 사도 되잖아요.
음, 요거 사야지. 그럼 다섯 장이 날라가서 못 깔아드려요.
네. 저거 쓰면 되죠.
음, 오케이. 요거 하나 해서 요걸 내서 얘를 사고요.
네. 네.
오! 좀 이따 쓸게요.
네.
두 장 없앨 수 있으니까.
네.
그리고 둘, 셋, 넷. 네 개 내서 요거 살게요.
네.
나이스!
오케이.
근데 잠깐만, 한 장이 깔려요. 그리고 얘 바로 써서 바로 쓸게요. 두 장 다 없앨게요.
네. 네.
얘 바로 써서 두 장 없애고 한 장으로 깔아주고 한 장, 음, 그리고 한 장으로 요거 깔, 깔아주고 깔아야 되겠죠? 버릴 거, 버릴 거.
이거 세 개 다 버릴까요?
얘 버릴 거예요?
검 필요 없지 않을까요?
음. 뒤에 뭐가 있을지 모르긴 한데 버릴게요. 그리고 다섯 장을 깝니다. 하나, 둘, 오, 셋, 넷, 다섯. 해서 검카드를 내서 한 장이 새로 깔립니다.
네.
그러면은 셋 사볼게요. 이거 세 장 사고, 아예 스펀지네. 그 다음에 세 장 살게요. 오, 음식.
이번 판에 좀 넣어줘야지. 내가 다음 판, 판에 또 내 음식 어디 갔어? 여기 있다.
근데 제가 없어요.
넣으면 저거 끝나요. 이거 있, 어, 없어요?
네. 끝.
음, 음.
철을 찾거나 이거 쓸까요, 바로?
네?
이거 바로 쓸까요?
바로 쓰면 그냥 한 장이 더 깔리는 것 뿐이에요.
어차피 필요 없잖아요.
바로 쓰시죠?
그럼 써서
얘를 바로 쓰면, 예, 맞아요.
이걸 찾는 거죠.
저 할게요. 걔 일곱 개짜리일 건, 건데. 일곱 개 다 써서 제 끝낼까요?
잠시만요.
철을 찾는 게 낫겠죠, 일단?
아니면은 이걸 먼저 할까요?
그니까 일곱 개 다 이거랑 해서 먼저 끝내버릴까요?
그러시죠. 그럼 다음 날 끝나네요. 어, 이거 이렇게 하고 이거 하고
음, 음. 이거 여섯 개, 일곱 개면 이거 가져올 수 있어요.
가져와서 넣, 이걸로 넣고 저도 넣고 끝인데. 그렇죠.
뭘로 넣, 아, 오케이. 맞아요.
네.
일단 할게요.
네.
이거 일곱 개 요거 써서 얘 가져오고
네. 네.
얘를 써서 넣을게요.
네. 네.
얘 넣어서 오픈되고 요거 잡을까요? 네 개짜리?
네. 네.
요거 잡고 또 요거 넣고
네. 음식 넣고.
요것도 넣고.
네. 이거 썼으니까 버려야죠.
아, 딴 거 썼잖아요.
아, 아 그래요?
이것도 쓴 거예요?
그것도 쓴 거 아니에요? 아까 일곱 장 낼 때 쓴 거고 이거 넣을 때 쓴 거고.
아, 이것도 썼어요. 맞아. 이것도 썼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오케이, 복수 안 했고 끝.
네. 오케이. 끝났네. 그냥 한번 볼게요. 세 장으로
시원하게 끝내주시죠.
하나 사고, 석공이네. 두 장으로 이거 사고, 한 장으로 넣고.
넣고
그럼 끝.
깔리, 잠깐만. 넣고 뭐 잡을 거예요? 이거 잡고,
네.
네.
깼네요.
그리고 네 개가 달성돼서 즉시 저희가 미션 달성을 했습니다. 이번에는 박수! 자, 여기까지 저희는 마인크래프트 익스플로러를 어, 두 판째 하고 있었고요. 이번 판은 드디어 랜덤 박스 미션으로 해서 네 개를 바로 깨버리는 바람에 저희가 승리를 했습니다. 협, 협력 게임에서. 어, 여기까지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고요. 전 다음 주에 더 재밌고 신선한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